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이제 요한계시록은 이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환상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제 이 장과 삼 장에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주신 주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본문은 서머나 교회에 관한 말씀입니다. 서머나는 지금의 터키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이 당시에도 뭐 문화와 상업이 발달한 도시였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박해와 또 고난이 끊이지 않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서머나 교회는 주님께 책망을 전혀 받지 않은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일곱 교회 중에 네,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과연 어떤 교회이길래 여러분 주님께서 책망 없이 칭찬만 하셨을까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서머나 교회는 우리에게 어떤 도전과 위로를 주고 있는지 네, 이 아침 또 주님의 말씀을 함께 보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네, 서머나 교회에 주신 주님의 편지입니다. 서머나, 당시 로마 제국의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특히 이곳은 이제 황제 숭배가 중심이 된 도시였습니다. 예수님만을 섬기고 고백하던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고난과 박해가 따르는 곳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놀라운 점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 책망 한마디 없이 칭찬만 받았다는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칭찬만 격려, 칭찬과 격려만 받은 교회죠. 도대체 어떤 네, 교회였을까요? 여러분, 그런 기대를 품고 본문을 다시 한번 좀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드릴 때 왜 도대체 이 교회는 책망이 없을까? 어떤 점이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일까 한번 생각하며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잘 따라오시기를 바랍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저는 뭔가 발견하셨나요? 특별한 뭐 사역이나 또 뭐 교회 성장을 자랑하는 구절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향해서는 단 한마디의 네, 책망도 없다는 사실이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어제 봤던 에베소 교회는 우리가 보기에는 나무랄 데 없는 교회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서머나 교회는 책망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도대체 왜 주님께서 한마디의 책망도 없으셨을까요? 이 서머나 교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초라해 보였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주님을 향한 신실함이 있었습니다. 그 신실함을 지킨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환난과 궁핍이 항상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환경은 열악했습니다. 뭐 인간적으로 봐도 매력적인 교회, 뭐 매력적인 목회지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처럼 여러분, 뭐 대형 교회가 주목받고 화려함과 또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서머나 교회 또 그 사람들은 관심도 가지지 않는 그저 변방의 교회였습니다. 더구나 교회 내부에는 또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또 실상은 사탄의 회당 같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구 절 중간부터 보시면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또 이 서머나가 이제 황제 숭배의 중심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유대인들은 기독교인들을 고발하고 또 박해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황제 숭배를 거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는 이유로 그들을 반역자로 몰아세웠습니다. 유대인들의 고소는 당시 로마 이제 그 당국에는 설득력 있게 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공식적인 박해로 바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고난 속에 있는 그 서머나 교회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라고 이렇게 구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 이 교회는 가난하고 또 연약한 교회였지만 주님의 시선에서 이 교회는 영적으로 부요한 교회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여러분, 주님이 알아주고 인정하시는 교회, 그것이 그곳이 바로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이 인정하시는 교회는 뭐 외적으로 큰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화려한 교회가 아닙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주님을 붙잡고 또 심령이 가난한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지키는 교회, 여러분, 이런 교회가 주님을 인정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지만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교회, 그런 교회를 주님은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세상의 눈은 여러분 보이는 것, 또 큰 것, 성공을 평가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 안에 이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는 아무도 주목받지 않는 삶일지라도 여러분, 주님께서 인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부요한 삶이란 사실입니다. 옛날에 어느 한 마을에 이제 평생 한 자리에서 그 이발 일을 하시는 네, 한 이발사 분이 있었다, 있었습니다. 유명하지도 않았고 또 부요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이발사분은 매일 아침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제게 맡겨진 사람들을 정직하게 섬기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을 대할 때, 특히 뭐 손을 떨리는 어르신들 대할 때는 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충분히 인내하고 또 그분을 끝까지 기다려주었고, 또 아이들을 대할 때는 눈을 낮춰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또 이렇게 이발을 정성껏 했습니다. 주일이면 또 어김없이 교회에 가서 헌신도 하고 또 이웃을 위해 자신의 작은 수입을 나누어 주기도 했습니다. 이발사분 세상을 돌아가셨을 때 그의 장례식에는 진짜 그 마을 전체 모든 사람들이 와서 그 장례식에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충성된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 그저 작은 이발사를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충성을 분명히 잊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여러분, 이 땅의 권력자들, 좀만 힘만 있는 권력자들은 이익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소망 둘 수 없는 인생들, 오직 주님의 인정과 또 은혜만을 갈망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셔서 또 말씀하시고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서머나 교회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황제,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는 이유로 유대인들에게 의해 고발당하고 또 로마 당국에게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 말을 주라 고백하며 그들의 신앙을 지켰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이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뭐 단순히 목숨을 걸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 어떤 상황에 있어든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께 충성하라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충성하라. 여러분, 충성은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여러분 충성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주님께 충성한다는, 충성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교회 앞자리에 앉아 조용히 기도하는 것, 또 누군가는 주방에서 묵묵히 헌신하는 것, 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차 자리에서 주차 헌신하는 것, 또 누군가는 한 아이를, 아이를 위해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찬양으로 섬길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아무도 모르지만 또 매주 교회 화단을 가꾸고 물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충성된 사람의 자리란 말입니다. 우리가 충성할 수 있는 자리, 여러분, 지켜야 할 자리는 누구의, 모두에게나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학생은 학업의 자리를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고요. 또 직장인은 정직함, 정직하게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라면 자녀 앞에서 또 신앙인의 자리로 섬겨야 되고, 또 교회 일꾼들은 섬김의 자리를 충성되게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 한마디 말씀을 덧붙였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우리가 충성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단하면, 끝까지 충성하겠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 너를 지켜주시고 너를 인정해 주시고 끝까지 감당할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환경을 이기는 힘을 하늘에서 공급하는 그 은혜를 너희가 함께 맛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다 알고 계시죠? 이미 서머나 교회의 고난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그 고난은 하나님이 잠시 자유, 자리를 뭐 비우신 사이 벌어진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알고 계셨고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있는 고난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주님의 통치 아래에서 허용된 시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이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의 인생에 찾아온 고난을 통과할 때 단지 보이는 현실만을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는 우리의 고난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보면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주님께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도 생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사사기 일 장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족속을 무찔러야 할 때 하나님께 순종하면 끝까지 올라가던 지파는 모두 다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하시라고 한 대로 그대로 말씀에 순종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부르심과 동시에 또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충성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그 능력을 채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 내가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마지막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고난을 끝까지 견디며 믿음을 지킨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고난, 여러분, 잠깐입니다. 잠깐. 그렇죠? 아무리 뭐 백 년 인생이라고 해도 영원한 우리의 생명에 비하면 이 백 명은 찰나의 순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관은 영원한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사망, 영원한 죽음과 여러분 하나님의 단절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죽도록 충성하는 것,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는 이 둘째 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보다 강한 믿음, 고난 속에서 더욱 빛나는 이 충성, 그것이 이 서머나 교회에 있었다는 말입니다. 서머나 교회가 이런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본받아야 할 믿음의 자세입니다. 끝까지 충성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한 현실이 아무리 뭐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주님이 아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든 상황 여러분, 어려운 고통 주님 모르실까요? 전부 다 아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충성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여러분 준비되어 있다는 약속을 믿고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서머나 교회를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먼저 첫째로 기독교 신앙을 여러분 너무 단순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때때로 아, 주님을 잘 믿으면 고난은 피하게 될 것이다, 나에게는 평안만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인정하시면 형통함과 축복이 나에게 따라올 것이라, 이런 네, 공식을 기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네, 그런 공식이 통하지, 항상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서머나 교회는 주님과 같이 주님을 깊이 의지했고 또 주님도 그들의 믿음을 인정하셨지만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난이 남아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환난을 받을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난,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죽도록 끝까지 충성하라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꿈꾸는 기독교의 모습, 지금 뭐 고난 없이 평탄한 길과는 전혀 다른 이것이 참된 믿음의 길, 길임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을 충성을, 주님이 충성을 요구할 때는 그 충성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충성하라는 말씀을 두려워 말라라는 권면과 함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순종의 결단을 내리기만 하면, 끝까지 순종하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그 능력 또한 하늘의 공급으로부터 너에게 주겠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경을 탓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환경을 어려워도 힘들고 어려워 보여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충성하기로 결단만 한다면 주님은 그 결단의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또 그 환경을 넘어서는 힘을 분명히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끝까지 충성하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그 끝까지 충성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또 우리의 결심을 능력으로 채워주시는 주님을 여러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모두가 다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머나교회처럼 정말 고난 가운데서도 신실함을 잃지 않고 주님 앞에 끝까지 충성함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모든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